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 달 어린이 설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저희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설교가 안 넘어가네요. 네, 우리 기억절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 어린이들 소리가 적게 들리는 것 같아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 옛날에 19세기 말에 미국에서 한창 금이 많이 나타날 때 미국 몬태나주의 한 6명의 우리 건장한 남성들이 캘리포니아로 금을 찾으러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장비도 사고 돈도 잘 준비하고 식량도 준비해서 그 몬태나에서 캘리포니아까지 여행을 해서 가서 금을 캐러 갔어요. 근데 거기서 금을 잘 캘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찾아도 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돈도 떨어져 가고 식량도 떨어져 가고 그래서 정말 실망 중에 있었는데 설상가상으로 인디안의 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있던 모든 걸 다 뺏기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거기서. <laughs> 그렇죠. 집에 가야 되죠. 그래서 너무너무 실망하는 마음으로 집에 오고 있었어요. 근데 캘리포니아에서 몬태나는 너무 멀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너무 힘이 없어서 어느 모래밭에 이렇게 털썩 주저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뭐가 보였을까? 금이 보였어요. <laughs> 그래서 금을 이제 캐면 되는데 도구도 다 뺏겼잖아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 괜히 어설프게 캐다가는 아무것도 못 캘 것 같으니까 약속을 했어요. 우리가 이제 집에 돌아가서 식량이랑 도구를 다시 준비해 오자. 그런데 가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우리만 딱 오자라고 약속을 하고 이제 고향에 돌아갔어요. 그래서 고향에 가서 진짜 아무한테도 말 안 했어요. 말 안 하고 준비를 하고 한꺼번에 또 떠나오면 들킬 것 같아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몰래 빠져나갔어요. <laughs> 그런데 몰래 빠져나갔는데 거기에 도착해 보니까 거기에 마을 사람이 한 100명 정도 와 있었어요. <laughs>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마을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금을 발견했는지는 몰랐어요. 그런데 말로는 가서 금을 못 캤다, 힘들었다. 그런데 얼굴 표정이 어때요? <laughs> 얼굴 표정이 마음속에 금을 발견했다는 기쁨을 품고 있으니까 얼굴이 실패한 사람들 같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도 아무도 말은 안 했지만 저 사람들을 따라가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따라왔어요. 그 작은 사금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마음에 품고 있어도 우리 얼굴에는 어떻게 돼요? 기쁨과 희망이 묻어나는 거죠. 예수님을 품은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예, 더 귀한 보배를 품고 있는 우리의 얼굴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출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가진 표정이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gasps> 예, 제가 이렇게 좋은 슬라이드를 많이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들어가지고 제가 넘기는 걸 깜빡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생의 빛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시작. 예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겠다고 허락하셨으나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 없이도 될 것은 아니다. 그대들이 그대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대들의 할 수 있는 것을 다한 다음에는 그 결과가 좋든지 나쁘든지 달게 받아들이라. 당신의 백성이 근심에 눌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러나 우리 주께서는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신다. 그는 너의 앞길에는 위험이 없으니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신다. 그는 시련과 위험이 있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대한 처리를 솔직하게 하신다. 그는 당신의 백성을 제약 세상에서 떠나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저들에게 절대 실족함이 없는 피난처를 가르쳐 주신다. 이번 한 주 살면서 몸이 아프실 수도 있고 힘든 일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우리의 아주 든든한 피난처이신 예수님이 있다는 귀한 소식을 마음에 금처럼 품고 사시는 여러분들 또 우리 어린이들이 되길 바랄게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따라할게요, 어린이들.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한 주를 살아갈 동안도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기쁨을 허락해 주세요. 그 기쁨을 친구들과 나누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